안녕하세요. 등대방송입니다. 오늘은 자동차세 연납으로 세금 절감하는 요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를 소유하신다면 매년 자동차세를 납부하셔야 합니다. 정책에 따라 국가, 지방자치단체에서 이를 연납해 결제할 수 있도록 다양한 규제를 마련해 놓았는데요. 이를 좀 더 경제적으로 이용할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동차세 연납에 관련된 절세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자동차세를 연납하면 세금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 년치를 한 번에 납부하는 방식인데, 이 과정에서는 서류 준비와 이전에 체납된 세금을 납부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체납세를 모두 납부한 후에는 국세청 홈택스에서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선택하면 됩니다. 특히 이 방식을 사용하면 오 퍼센트의 세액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높은 자동차세를 부담하는 분들에게는 상당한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금이 이백만 원인 경우 십만 원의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적극 활용하시어 매년 일정 기간에만 부과되는 자동차세 부담을 미리 계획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자동차 소유주에게는 매년 이 회 자동차세가 부과되는데요. 이를 한 번에 납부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국세청에서는 자동차세를 일시불로 납부하시는 분께 오 퍼센트의 세액감면 혜택을 제공합니다. 처음에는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과정은 매우 간단합니다. 우선 국세청 홈택스에 로그인하여 자동차세 연납 신청 메뉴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자동차 등록 증원본과 세금 납부 계좌번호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모든 서류가 준비되었으면 체납된 세액을 먼저 납부하고 연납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우선 연동안의 세금을 한 번에 납부하시는 경우 보통의 월별 세금보다 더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 시간과 돈을 절약하고자 하는 차주분들께 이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자동차세를 연납하는 방법은 편리하면서도 절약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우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고 체납된 세금을 납부한 다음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하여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선택해주세요. 연납을 선택하실 경우 세액의 오 퍼센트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간 자동차세가 이백만 원인 경우 십만 원의 세액을 절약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이 절약해 나갈 경우 매년 상당한 금액을 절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해 자동차세를 일정 기간에만 부과하도록 계획하고 효과적인 연납 방법을 이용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자동차세는 매년 일정 기간에 부과되기 때문에 이를 미리 계획하고 한 번에, 즉 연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나씩 설명드리자면 먼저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연체된 세액이 있다면 납부하셔야 합니다. 이후 국세청 홈택스로 이동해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선택하면 됩니다. 이렇게 연납하는 경우 세금 절약에 큰 장점이 있는데 바로 오 퍼센트의 세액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특히 자동차세 금액이 큰 경우에는 상당한 절약 효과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연납을 활용하여 세비를 아끼는 방법을 우리 여러분께 권장드리며, 다만 염두에 두셔야 할 것은 지역에 따라서 연납 절차가 다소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반드시 해당 지역의 납세 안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동차세를 연납하는 방법을 통해 세금 절감의 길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은 최근 일 년간의 소득과 세금 납부 내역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입니다. 그 다음 체납된 세금이 있을 경우 이를 미리 납부해야만 연납 신청이 가능합니다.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국세청 홈택스에서 자동차세 연납 신청 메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동차세를 연납하실 경우 오 퍼센트의 세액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간 자동차세가 천천 원이라면 이를 연납하면 오십천 원을 아낄 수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세금 절약을 원하신다면 매년 일정 기간에만 부과되는 자동차세를 미리 계획하시고 한 번에 납부하는 방법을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동차세를 연납하시는 것은 건강한 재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매년 한 번 일정 기간 동안 부과되는 세금을 미리 계획하고 한 번에 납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부적인 절차는 먼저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고 체납된 세금을 모두 납부한 후 국세청 홈택스 웹사이트 내에서 자동차세 연납 신청 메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역에 따라 약간씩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연납을 선택하시면 오 퍼센트의 세액 감면이 가능하므로 일반적으로 큰 금액을 부과받는 중형 이상의 차량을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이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동차세를 연납 일 년치를 한 번에 납부하게 되면 세금 절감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세부 절차는 요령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먼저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고 체납된 세금을 납부하신 후 국세청 홈택스 웹사이트에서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 퍼센트의 세액 감면 혜택이 적용되어 특히 금액이 큰 자동차세 경우에는 상당한 금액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년 일정 기간에만 부과되는 자동차세를 미리 계획하시고 한 번에 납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각 지역별로 연납 절차나 할인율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이를 반드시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등대방송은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